안녕하세요. 영화를 연출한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개봉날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 끝까지 짜장면을 못 드신, 네, 우리 황 사장님, 김종수 선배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황 사장을 연기한 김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짜장면을 못 먹었어요, 여러분. 네, 식사하셨습니까? 아, 식사하고 영화 보셨구나. 네, 별로 배가 안 고프셨겠네. 네, 감사합니다. 강동원 배우 계속 찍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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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에서 잘 찍으시고, 아, 개봉 첫날인데 이렇게 극장 가득 메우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됐는데, 어, 즐겁고 행복한 추석 되시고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천박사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배 역할 맡은 이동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중요한 시기마다 지점마다 피치 못할 사정으로 기절을 계속하는 바람으로 바람에 고생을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제가 좀 웃기던가요? 네. 많이 소문 내주세요. 많이 소문 내주시고 소문 내주실 때 영화 제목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 그 박사가 아닙니다. 네, 천박사입니다. 홍박사 아닙니다. 영화 소문 많이 내주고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찬 역을 맡은 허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감사해요. 정말. 이렇게 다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막 오늘 이강인이 축구도 있는데, 예, 잘할 거예요. 거기는 이길 거예요. 예. 하지만 여러분들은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정말 감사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영화 괜찮으셨어요? 네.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네, 이제 드디어 천박사 오늘 개봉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신 덕분에, 네, 오늘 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영화, 정말 재밌는 영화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찍었는데, 네, 조금이나마 네, 두 시간 좀 안 되게 즐거우셨으면 하고요. 네, 이제 추석 연휴 내일부터 시작인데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네, 푹 쉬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천박사 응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그냥 저희가 인사드리고 하면 서운하시겠죠? 네, 그래서 작은 이벤트 준비해봤습니다. 아, 먹지 못한 짜장면을 짜파게티로 한번 표현해봤고요. 인센스와 그 다음에 강동원 배우 얼굴이 들어간 키링 준비했습니다. 자, 저희들이 좌석번호 불러드리고 좌석번호 확인하세요. 핸드폰 들고 오시면은 사진 함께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부터.
G열의 십이 번.
네, 소리 질러주세요. 있으신 분 일어서셔서. G열 십이 번. 안 계세요? 아니, 말씀을 하셔야지. G열 십구 번. G열 십구 번.
이 열 팔 번.
이열 팔 번. 자, 네, 화내지 마시고요. 호명되신 분은 폰 들고 내려오세요. 앞쪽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얼른. G열 십이 번, G열 십구 번, 이열 팔 번.
이 열, 이 열 십사 번. 십사 번.
저는 이에 십삼요.
네네. 아, 조, 조용히 내려오고 계십니다.